목사님 안녕하세요. 뭐 하세요, 목사님?
코로나 때 그려놓은 거, 그림 그려놓은 거 지금 한번 보았어.
네.
처음에 본 그린 거.
이게
아, 사과 그랬는데 왜 이렇게 안 되는지 몰라. 그래. 사과, 그다음에 나는 꽃이다.
와, 잠깐 너무 이쁘네요, 목사님.
이거 처음 그린 거고, 그 힘내, 건강 챙기고 힘내 이거 했고, 이 커피 그렸는데 왜 이렇게 안 돼?
음,
커피 그렸는데 잘 안 되더라고. 이거 함께한 모든 날이 눈부셨다. 안 돼. <laughs> 캘라가 잘 안 되더라고. 꿈꾸는 고래 이거 찍었고, 오, 이거 잘 제일 글씨가 안 되더라고.
와, 진짜 잘하셨네요.
초보일 때 힘내. 자,
캘리그라피죠, 목사님?
너라면 할 수 있어. 근데 글씨 잘 못 쓴 거야. 이거는 서로에게 힘이 되어 주겠습니다. 이거 하면서 그랬어요. 서로가 서로를 힘이 되어주면 좋겠다. 이런 거.
음,
안녕 고마워. 이거 재밌었어.
음,
매일매일 똑같지만 소중한 일상. <laughs> 주방 도구 그린 거.
진짜 잘 그리셨네요.
주방 도구 그린 거.
음,
<laughs> 이거 너무 못 그렸지. 수박. 여름에 수박.
와, 진짜, 와, 색감을 너무 잘 칠하셨네요.
메리 크리스마스. 메리 크리스마스.
이거는,
이거 했는데 우리 예손주가 할머니 잘 그렸대. 첫눈에 커피. 숲이 주는 휴식.
어우,
아니, 힘들었을 때 코로나 때 그런 거야. 근데 여기는 해다가 말아가지고.
와, 많이 했네요. 오, 진짜 이쁘다.
그때 미술 아름다워요. 예쁘다, 예뻐요. 못했어. 작은 풍경에 휴식을 주신 항상 맑은.
오, 진짜 잘 그렸다. 어머, 진짜 잘했네요. 음.
요거 켈리는
와, 너무 이쁘다. 이거 직접 다 그림 색칠하신 거죠?
내가 한 거야.
와, 진짜 잘하셨다.
이거 하고
너무 이쁘지 않나요? 잠깐 이거 좀 가까이서.
<laughs> 잘한 거는 아니고 초보가 뭐 미술에 대한 아주 초보인데,
음. 또 여기 하나 또 있잖아요.
하나 뭐,
한번 여기 맨 끝에 거, 여기 이쪽에. 맨 첫 번째 거.
첫 번째 거 다 했을까? 봤어? 아까 보여줬잖아.
그거 안 보이셨어요?
이거 보여줬어.
그거 좀 보여줘 보세요.
이거 아까 했잖아.
저한테 좀 보여줘 보세요.
가만 있어.
음.
아까 보여줬는데?
와, 이거, 이 켈리 이거, 음, 아, 보여주신 거네요, 진짜.
힘내자. 건강 챙겨서. 이거 아까 보여줬던 거야. 보여준 거야.
음,
그리고 이제 집에 한 6장 그렸는데, 그거는 좀, 큰 거. 큰 거 그렸고, 목사님 그려놓은 거 이제 저기 교회 이제 저거 그려놓은 거 하나 하고, 집에 이제 그 발레 그림 2개 그려서 하나 선물 주고, 그 다음에 그 뭐냐,
음, 야,
하여튼 6점을 그린 것 같아, 코로나 때.
네.
그래도 무기력하지 않으려고 성경 보면서 미술 그리면서 <laughs> 봉사겸 가서 저기 어린이집 가서 한 달 봉사해가지고 좋은 일에 쓰고 그랬지 뭐.
음, 네. 음, 음.
괜히 왜 이거 물어봐?
아유, 목사님, 오늘 예쁜 그림 보여주셔서 감사해요.
할렐루야.
할렐루야, 샬롬.
샬롬. 사랑합니다.